정몽주 아시나요?
정몽주요?
네.
현대.
정몽주의 호는 뭘까요?
와, 이건 진짜
그 무사의 무율의 그런 무사 앞에 붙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지, 앞에 그 아니, 호를 모르면 어떡해.
무사?
도산 안창호 선생님 같이
아,
아, 그쵸.
도산이 호인 거잖아요. 근데 뭐, 아, 정몽주
호.
호.
선생님의 호.
그럼 정도전은 알아요?
누가 더 좀 익숙하죠?
익숙하기에는 정도전이 더 익숙했던 것 같은데.
어? 정약용 선생님이?
정도전.
아, 정도전. 들으면 딱 아는데 이거 어떤 힌트 없나요?
힌트요. 정도전은 숫자가 들어가요.
네? 숫자요?
칠성 정도전.
두 글자 전부 다 숫자예요? 아니면 한 글자만?
한 글자만.
육성 정도전.
1, 2,
뭔가 육룡이 나르샤랑 비슷하니까 6이 들어가야 되나?
6은 안 들어갑니다.
6, 7.
7, 숫자야 8, 8도 이상하고 9?
7조 정도전.
그 정몽주는 영어 숫자가 들어갑니다.
숫자가 들어간다고? 두 분 다요?
네.
한 분은 한글로 들어가고 한 분은 영어로 들어가고.
네.
어? 정도전은
Seven 정도전 선생님?
<laughs> 네?
Seven three? Three. 아니, 아, 뭐 영어 어떻게 영어 다 두 글자잖아. 8, 9, 10.
햄.
10은 아니겠지? One. 아, one! One이 들어간다.
안 들어가요.
Four, four.
포. 누가?
아!
포사.
아니야, 그 포은 정도전 선생님!
틀렸다.
포은
포인! 포인!
정몽주 선생님.
그쵸.
아, 포은.
정몽주는 포.
아, 정도전 선생님이 숫자가 들어간다, 한글로. 1.
3은 정도전.
3은?
네.
3은?
3인 정도전.
3은?
아, 이거 뭐 거의
3인?
4인 정도전.
3 맞아요. 3.
3 맞아요. 3포 정도전. 3
비슷해.
3호!
3파.
3호!
3파 정도전.
3호 정도전.
아니에요.
3후 정도전.
아니면 이거 두 글자 다? 3, 4 정도전. 3, 4.
3전 정도전.
아닙니다.
삼국. 삼국 정도전.
<laughs> 삼국이 삼국시대요?
삼극. 삼파.
삼각 정도전.
삼정. 삼정이다.
3호 정도전.
3대 정도전.
산 하면 뭐 떠올라요? 산?
하면 강. 삼강 정도전. 산하면 새. 삼세.
산.
구름, 삼운, 삼운, 삼곡, <laughs>
산에.
삼능 정조전.
봉우리, 삼봉 정도전 선생님.
어?
아, 봉우리.
아, 이제 좀 갑자기 생각이
삼봉.
아, 삼봉, 삼봉 정도전.
나는데요. 삼봉! 삼봉.
삼봉.
아, 도산 삼봉.
야, 이게 이렇게 생각이 안 나네. 다 아는
아,
삼봉.
건데. 재밌네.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야.
포은
포은은 정몽주 선생님. 아, 포은
그럼 정몽주를 죽인 사람은 누굴까요?
정몽주 죽인 사람 이방원.
이방원이 시켰죠.
무사무율.
<laughs> 무율은 허구인물이라니까요.
아, 실제로
심지어 그리고 드라마에서도 무율이 죽이지도 않았고.
정몽주를 죽인 사람은 이방지. 아, 이건 모를 것 같아.
이방원의 측근이겠죠?
그건 이제 오른팔이죠.
측근이죠.
그죠?
측근이.
오른팔.
이방원 동생.
태조.
알지.
태종.
그때 종이지.
태종이죠. 태종의
개국공신이에요.
개국공신이라고요?
되게 근데 흔한 이름인데.
철수?
<laughs> 그 정도로 흔한 건 아니에요. 힌트 드리자면 성이 이 안에 있어요.
조.
조씨예요.
조광조. 아, 조씨들은 왜 다 그랬냐.
조강원. 조강.
조방원.
<laughs> 방원, 이방원 밑에 있으니까 이름까지 바꾸는 거예요?
조.
자, 이분도 가운데 글자에 숫자가 들어갑니다.
아, 그렇게 숫자 매니아들이셨네. 조선시대 한국 숫자죠?
숫자를 좋아하시는.
네.
조영. 조영? 아, 조영조?
아니요.
아, 조영.
조영진.
아니에요.
너무 우리 사촌형 이름 같다. 조영. 아, 들어봤는데 진짜.
조영강.
조영구?
조영.
조영원?
조영.
조영지?
조영삼.
조영아? 조영주? 어, 이런 느낌인데?
비슷해.
조영준.
아, 받침 없어요.
조영무.
조영조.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아니에요.
아, 아니요.
조영추.
기역이에요, 기역.
조영고.
조영국.
조영구.
영국이.
영구.
받침 없어.
조영.
영구. 조영각.
조영가.
조영고.
조영거.
<laughs> 조영가.
조영기. 조영그.
<laughs> 조영괴. <laughs>
미치겠네.
아, 기억이라고?
그것만 빼고 다 나오네.
조영.
조영규. 교? 교? 조영규?
정답.
아, 영규.
이 친구야.
큐라고요?
아, 조영규 씨.
영규?
아, 조영규.
너무 현대 이름 같은데요? 영규?
박영규.
어.
<laughs> 조영규 이름 들어봤어요.
어디서 죽였을까요?
아이, 뭐 어디까지 갈라 그래.